와, 둘이 싸운다. 이기는 팀 우리 팀. 맥문철? <laughs> 아, 내가 이걸 실제로 보게 되네? <laughs> 저 목표가 생겼습니다. 투제장님 만나서 게임 같은 팀으로 이기고 친추하기. 이 본캐 사실 쫄려서 안 돌렸는데 그냥 강등 당해도 돼. 그냥 돌려. 나에게 잃을 건 없다. 우리 팀 조합 실화냐? 파이크 픽하며. 와, 상대 CC기 많은 것 봐. 일단 진 거 같아, 얘들아. 나 저도 잃을 거 없어. 특, 내심 두려움. 지면 됨. 가로 열고 <laughs> 지면 안 됨. 사실 지면 안 돼, 얘들아. 이기자. 카카오 12층? 저거 주식 얘기하는 건가? 카카오 지금 56,000원인데 12만원에 산 건 아닐 거 아니야. <laughs> 최고가가 13만원이네. 아이고, 저 사람이 더 잃을 게 없을 듯? 어? 와, 스킬 안 찍게 잘했다. 정말 무조건 빠지는 거였는데. 거리 조절해주면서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1렙 2 파이크라고 나는. 나대는 게 리신 있다. 이거 진짜 리신임. 그냥 잡고 평타만 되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이게 맞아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하지만
제압되었습니다.
개꿀. 맞아서 좋았다. <laughs> 오히려 제아킬 먹였어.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잘 싸운다, 베인아. <clears throat> 주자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개세다. 오케이. 공피했고.
<laughs> 일로와. 어디서 춤을 춰 얘는. 바로 참교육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은 전설적입니다.
리신이 진짜 전설인데? 괜히 한번 하자는 핑 같긴 한데 한번 해볼까? 아, 까비. 일단 어그로 뺐거든?
적은 전설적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학살 중입니다.
어떡해. 사는 거 좋고. 집 갔다 텔 가면 안 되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았거든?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습니다. 아, 저걸 지워. 기분 나쁘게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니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짜? 이건 좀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바야, 진짜. 아, 둘이 싸운다. 이기는 팀, 우리 팀. 맥문철? <laughs> 아, 내가 이걸 실제로 보게 되네? <laughs> 사람들 돈 많나 보다. 아니, 나 맥문철에 출연하는 거 좋은데? 맥문철에서 누가 더 게임 지는데 기여했나, 이걸로 하자고. 아니, 얘들아 벌써 졌다고 생각하는 거야? 서운한데? 난 이 게임 이겼다고 보는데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베인아, 봐봐, 이길 수 있다니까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렇게 왜 졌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님들 이기고 맥문철 하셈.
마음.
나이스. 이번 판 이기면 선물 드릴게요. 아니? 선물? 근데 이미 진 것 같긴 한데. 알겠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확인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만 붙여놓을게. 끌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이거지! 난 죽어도 돼. 좋은데? 이러면 용 우리 거 아닌가? 이런 말 하기 죄송한데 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정확히 보셨어요. 파이크의 점화가 리신을 억제시켜서 사실 그게 맞죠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파이크지. <laughs> 야야 얘들아, 나 가인 있거든? 아니 이래도 한 게 없습니까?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건 진짜 잘했다. 사용까지 좋고. 애들이 오는데 갑자기? 베인 지켜, 베인. 좋은데? 나 어그로 뺐어? 우리 베인 좋고. 베인아! 나이스. 아, 사실 이 베인을 키운 파이크의 캐리가 아닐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해봅니다. 아, 이게 캐리지. 베인 너무 좋은데? Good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123점. 베인은 날 알아봐주는구나. 아, 도진개진님 1개월 구독 선물을 감사합니다. 맥문철의 올라오면 레전드. 근데 이겨서 얘네들 별로 화 안 났을 듯.